안녕하세요. 이병옥 골프학교 OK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입니다. 와, 오늘 드디어 옥스윙 3 4교시가 됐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엔 뭐에 대해서 배웠어요? 옥스윙 개념에 대해서 배웠고, 그리고 옥스윙 3를 하는 데 있어서의 기본 셋업. 사실은 그 셋업을 설명할 때는 공 위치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큰 강조를 했습니다. 하지만 옥스윙 3는 옥스윙 3만의 셋업이 있는 게 아니라 옥스윙 1을 치실 분은 옥스윙 1 공 위치 하면 되고, 옥스윙 2 하실 분은 옥스윙 2 약간 가운데 쪽으로 옮겨서 공 위치를 하면 된다고 했고, 다만 다른 건 겨드랑이를 조여서 셋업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 몸과 손을 일체시키는 게 옥스윙 3의 목적이기 때문에 그랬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백스윙이 들어가요. 백스윙이 들어가는데 옥스윙 1에서 백스윙을 배웠고 옥스윙 2에서 백스윙을 배웠단 말이에요. 그럼 그걸 연결을 지어서 몸통으로 하는 옥1과 옥2를 응용한 그 백스윙, 과연 어떤 게 있을 것인가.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엄청난 판도라가 공개가 됩니다. 공을 때리는 거에 있어서의 판도라 of 판도라 of 판도라 of 판도라 of. 지금껏 레슨을 드렸던 것 중에 가장 큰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나갑니다. 진심입니다. 오늘 꼭 보셔야 돼요. 큰일 납니다. 놓치면 안 돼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야, 오늘 무슨 내용을 하려고 이렇게 큰 소리 쳤는지 모르지만 우리 일단 옥스윙 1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백스윙에 대한 레슨이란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백스윙이 제일 고민스러워. 일단 드는 걸 못하니까 너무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그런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프로들이 어디에 서서 레슨을 합니까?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타석에 서면. 그러면 타석에 서면 우리나라 이제 그 연습장 구조를 보면 앞에도 사람이 있고 뒤에도 사람이 있죠. 그리고 이쪽은 공이 날아가야 되니까 이쪽에 서 있을 수가 없죠. 그럼 여러분들 제 바로 직후방에 서 있죠? 그쵸? 만약 프로라고 한다면. 그러면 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죠. 그러니까 뭐라도 한마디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맨날 보이는 데가 백 쪽이야. 그러니까 백스윙 얘기만 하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서서 레슨한다고 그러면 백스윙 얘기를 할까? 맨날 팔로우스루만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또 이렇게 본다면 맨날 임팩트 얘기만 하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본다면 맨날 엉덩이 어떻게 하라고만 얘기하고 있을 거예요.
와우.
이해되시죠? 백스윙이 중요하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다. 그러면 제가 옥스윙 1에서는 그냥 뭐 겨드랑이를 밀착시키고 그런 거 아니고 여기에서 젖혀 또는 접어에 대해 설명을 드렸잖아요. 자, 그럼 여기에서 딱 놨을 때 이 니은자가 되는 거잖아요. 옥스윙 1. 근데 여기서는 그냥 오른팔로 아유 젖혀 그냥 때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옥스윙 1이었죠. 그냥 공에서 끝내버리라고 한 거. 그런데 옥스윙 3는 뭐예요? 양 겨드랑이를 모아주는 거죠. 그래서 몸통에 의해서 여기서 팍 하는 건 손이겠지만 몸통에 의해서 안쪽으로 젖혀든 접어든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공이 정갈하게 날아가요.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스코어를 줄이기 위해서는 옥3 타입의 body turn 스윙을 해야 돼요. Body turn 스윙과 arm 스윙의 차이는 옥1, 옥2는 arm 스윙이에요. 왜? 팔로만 팍팍팍 치니까 팔 스윙, 손 스윙, 팔 스윙. 그런데 옥스윙 3부터는 야, 이제 니네 충분히 놀았으니까 이제 좀 몸에 좀 의존 좀 하자. 그래가지고 싹 겨드랑이를 모아가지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하더라도 팍 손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몸통 턴에 의해서 가고 치고, 그러면 공이 어때요? 날아가는 라인이 굉장히 평범하게 쫙 이쁘게 나가죠. 그래서 투어 선수들 볼이 이쁘게 보이는 이유가 손에 의해서 뭐 촐랑거리면서 치는 게 아니라 또 요란스럽게 치는 게 아니라 몸통에 의해서 치기 때문에 볼이 굉장히 안정되게 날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옥2가 되겠죠? 옥2. 옥2는 뭐예요? 왼손도 줄 줘 해가지고 그냥 줄 대충 준 다음에 그냥 확 때려가지고 이렇게 갔죠. 그런데 옥2에서는 반드시 제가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백스윙을 주더라도 보내놓고 분리시키지 말고 일체를 시켜놔라. 완전히 고체화 시켜서 고정을 시켜서 일체화 시켜놓고 몸통에 의해서 쭉 가지고 가라. 그래서 몸 왼쪽 축을 통해서 쭉 돌리게 되면 공을 그냥 가지고 갈 수 있게끔 치는 게 옥스윙 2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뭐 왜 팔로 보내줬다고 해서 막 헐렁헐렁헐렁한 게 아니라 옥2는 다소 처음부터 이미 좀 몸에 의한 종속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아무리 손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렇게 치다 보면 옥선생 옛날에는 뭐 꺾어 찍어 뭐 줄 주어 줄 당겨 해가지고 손으로 하는 것처럼 하던데 이게 이제 응용이 되기 시작해요. 공을 때리기 시작하면 싹 줄 줘 해놓고 몸을 돌리는 것처럼 하지만 그 안에서 손에 의해서 공을 치는 약간 역동적인 느낌이 스스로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게 그 옥스윙 3를 하는데 옥1과 옥2는 겨드랑이를 붙여서 몸통으로 쫙 가서 공을 쳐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옥스윙 3를 하는 데 있어서 몸통 스윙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러면 여기에서 스윙을 좀 더 크게 한다고 하면 손을 갖다 많이 당기는 게 아니라 몸통을 갖다가 많이 돌리고, 옥스윙 1이에요. 많이 돌리고 딱 여기 임팩트까지만 치게 되면 백스윙을 크게 하면 공도 굉장히 높게 올라가고 그 다음에 거리도 충분히 떠서 날아가기 때문에 핀 공략도 가능한 그런 샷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그냥 줄 줘. 살짝 주는 것 같지만 좀 더 주는 거죠. 쭉 주고 이런 식으로 돌게 되면 여러분들이 흔히 보는 컨벤셔널 스윙의 형태의 스윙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옥1은 정말 편하게 칠 수 있지만 한두 번은 실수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샷이고, 옥2도 마찬가지고, 근데 옥3는 몸통에 의해서 가기 때문에 위아래라든지 앞뒤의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오늘 백스윙인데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이걸 확 그냥 손 당기는 게 아니라, 뭐 오른손 젖혀잖아요. 젖혀 할 때 확 젖히는 게 아니라 몸으로 젖혀 들어가는 몸통 턴에 의해서 젖혀, 아니면 몸통 턴에 의해서 접어, 그 다음에 줄 줘도 손으로 주는 게 아니라 몸통 턴에 의해서 주는 형태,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하는 게 옥스윙 3라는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근데 뭐가 좀 빠진 것 같죠? 분명히 옥선생이 이 레슨을 시작을 할 때 오늘 스트라이킹에 있어서의 Pandora of Pandora of Pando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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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f Pandora가 나온다고 했는데 아직 그거에 대한 설명을 안 했어요. 그렇죠? 그거는 멤버십 영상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제가 오프라인에서는 저희 회원님들한테는 레슨을 하지만 영상에서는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하지만 일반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습니다. 정말 궁금하신 분들은 그만한 투자 가치가 있으니까 아래에 멤버십 가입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쪽에서 멤버십을 가입을 하셔서 최소한 옥스윙 3, 그 다음에 옥스윙 숏 게임 쪽은 보셔야 그 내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통합 멤버십을 가입하시면 전체를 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에이 그런 게 있을까라고 생각하시고 안 보시면 평생 기회를 놓치시는 진짜 중요한 내용입니다. 멤버 여러분들은 영상을 계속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병옥 골프학교 OK스윙 골프 아카데미 옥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